요즘 다들 이렇게 묻습니다. 지금 주식시장 버블 아닙니까? 하지만 세계 최고 투자자 중 한 명 하워드 막스는 이렇게 말했죠. 과열은 맞지만 거품은 아니다. 이 말이 가진 뜻을 정확히 이해하는 게 지금 시장에서 살아남는 사람과 당하는 사람을 가르는 기준입니다. 요즘 뉴스 켜면 이런 말들 쏟아집니다. AI 광풍, 엔비디아 버블, 기술주 과열. 그럴 때마다 우리는 두려워하죠. 지금이라도 팔아야 하나? 아니면 더 사야 하나? 하지만 중요한 건 시점입니다. 지금 시장은 끝이 아니라 시작일 수도 있습니다. 버블이 온다고 경고한다는 건 결국 버블이 만들어질 수 있는 시장이라는 뜻이에요. 이 시장은 결국 버블까지 가서 터지는 구조라는 걸 이해해야 합니다. 하워드 막스의 분석은 명확합니다. 지금은 비싸지만 거품은 아니다. 즉 가격은 높지만 실체가 있는 시장입니다. 버블은 실체가 없는 시장입니다. 아무것도 없는데 이야기만으로 가격이 오르는 시장이죠. 과열은 실체가 있는 시장입니다. 매출도 있고 기술도 있고 다만 앞서간 기대감이 붙은 상태입니다. 엔비디아, 오라클, 마이크로소프트, 오픈AI. 이 기업들은 모두 실체가 있는 기업입니다. 지금의 상승은 허공의 기대가 아니라 실제 인프라 GPU AI 투자에 기반한 흐름이죠. 다만 일부 기업들 간에는 순환 매수 구조, 즉 AI 투자로 번 돈으로 다시 AI에 투자하는 일종의 돌려막기식 자금 흐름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건 버블의 씨앗이 될 수 있지만 아직 폭발 단계는 아닙니다. 과열과 거품을 구분하세요. 실체가 있고 비싼 건 과열. 실체도 없고 비싼 건 거품. 지금은 전자입니다. 하워드 막스처럼 시기를 보세요. 버블은 항상 금리인하 이후에 터집니다. 지금은 아직 금리 인상기 말기, 즉 폭발 전 단계입니다. 비도덕적 자금 흐름을 주시하세요. 미국의 이금융권, 비공식 대출, 비합리적 투자. 이런 것들이 본격적으로 뉴스에 오르기 시작할 때가 진짜 버블의 정점입니다. 버블은 숫자로 알 수 없습니다. PER, EPS, 실적 다 틀렸어요. 진짜 버블은 사람들의 눈빛에서 시작됩니다. 눈이 돌아가는 순간 시장은 이미 늦은 겁니다. 요즘 주변에서 이런 얘기 많이 들리죠. 이제 나도 주식 좀 해야겠다. 부동산은 힘들고 옆집 엄마는 주식으로 돈 벌었다더라. 이게 바로 시작입니다. 이성적인 분석이 아니라 불안감에서 움직이는 투자자들이 등장할 때 그때부터 시장은 숫자가 아닌 심리로 움직입니다. 그들이 뉴스에서 매일 사상 최고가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두려움이 탐욕으로 바뀌고 그 탐욕이 버블을 만듭니다. 버블은 언제나 처음 투자하는 사람들로부터 시작됩니다. 이들은 종목의 가치보다 남들이 번 돈을 봅니다. 그래서 그들의 기준은 숫자가 아니라 감정이에요.
그런데 지금 시장은 아직 그 단계가 아닙니다. 현재 투자자들은 여전히 valuation을 계산하고 기업 실적을 따지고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즉, 아직은 과열의 초입이지 버블의 광기는 아닙니다. 버블은 이성적인 사람이 아니라 뒤늦게 뛰어드는 불안한 사람들이 만들어요. 그들이 뉴스의 주인공이 될 때 그게 진짜 버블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투자 이유를 들어보세요. 싸서 샀다면 괜찮지만 다들 사니까 샀다면 위험 신호입니다. 시장을 볼 때 지표보다 사람을 보세요. 숫자는 과거를 말하지만 사람의 행동은 미래를 보여줍니다. 버블을 막을 방법은 없습니다. 다만 미치기 직전의 온도를 느끼는 감각을 기르는 게 진짜 투자자의 무기입니다. 지금 시장이 버블이라고요? 좋습니다. 그런데 묻겠습니다. 그럼 버블이 온다면 그걸 피하실 건가요? 타실 건가요? 버블은 피하는 게 아니라 언제 타서 언제 내려오느냐의 문제입니다. 요즘 투자 시장을 보면 두 부류로 나뉩니다. 한쪽은 이제 너무 비싸다며 겁을 내고 다른 한쪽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며 뛰어듭니다. 그런데 말이죠. 진짜 위험한 사람들은 지금처럼 초입 단계에서 내려오는 사람들이에요. 버블은 한 달, 두 달이 아니라 길면 1년 이상 갑니다. 지금 불안하다고 중간에 내리면 결국 버블이 완성될 때 이득은 다 남의 몫이 됩니다. 그럴 거면 차라리 지금부터 안 하는 게 맞습니다. 비싼 게 싫다면 아예 시장을 떠나야 합니다. 버블은 두 가지가 겹쳐야 터집니다. 하나는 강력한 스토리 내러티브, 다른 하나는 넘쳐나는 돈, 즉 유동성입니다. 지금 시장은 그 두 가지가 모두 있습니다. AI라는 압도적인 미래 서사, 그리고 금리 인하로 풀리기 시작한 유동성. 이 조합이 바로 버블의 씨앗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은 지금 합리적 과열에서 광기로 넘어가는 문 앞에 있습니다. 이때 진짜 돈을 버는 사람들은 싼 걸 찾는 사람이 아니라 비싼 걸 과감히 사는 사람들입니다. 왜냐면 버블 시장에서는 가치주가 아니라 이야기 있는 주식이 오르기 때문입니다. 비싼 걸 사야 더 비싸집니다. 그게 버블의 논리이자 가장 잔인한 진실입니다. 버블이 무섭다고 피하지 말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구간을 정하세요. 시작점에서 타되 끝까지 가지 마세요. 싸다고 사지 말고 시장의 주제에 올라탄 종목을 관찰하세요. 버블의 중심은 항상 비싼 곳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내려올 시그널을 미리 정해두세요. 감정이 아니라 원칙으로. 지금 시장의 주도주가 뭔지 물어보면 누구나 대답합니다. 그거요, 다들 아는 그 주식이요. 그럼 묻죠. 그럼 그거 사셨어요? 대답은 항상 똑같습니다. 아니요, 너무 비싸서요. 그걸 산 사람이 돈을 벌고 비싸서 못 사겠다는 사람이 버블이 끝날 때까지 그대로 남습니다. 지수가 오르는데 내 계좌는 왜 그대로일까요?
이게 바로 버블 시장의 아이러니입니다. 지수는 폭등하지만 대부분의 사람은 주도주를 안 들고 있습니다. 왜냐면 비싸서 못 사겠어 하거든요. 하지만 버블 시장은요, 비싸서 못 사겠다는 순간 이미 기회를 놓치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시장의 10%만 돈을 벌고 90%는 결국 따라가다 다칩니다. 결국 중요한 건 지수가 아니라 내가 어떤 흐름 위에 올라탔느냐예요. 버블은 논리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이건 경제학이 아니라 심리학의 영역이에요. 사람들이 공포에서 탐욕으로, 이성에서 광기로 넘어가는 과정이 곧 차트가 됩니다. 그래서 숫자로 시장을 이해하려는 사람들은 항상 한 발 늦습니다. 버블 시장에서는 눈빛이 지표입니다. 금리 인하가 시작되고 유동성이 들어오면 주도주는 더 빠르고 강하게 오릅니다. 1999년 닷컴 버블도 2008년 중국 산업화 버블도 마찬가지였죠. 앞부분보다 끝부분에서 더 폭등했습니다. 이미 많이 올랐다고 팔았던 사람들은 그 다음에 5배 더 오르는 광경을 보며 뒤늦게 뛰어들었죠. 주도주가 비싸다는 생각을 버리세요. 버블은 싸서 오르는 게 아니라 비싸서 더 오르는 게임입니다. 시장이 합리적으로 보이면 그건 아직 버블이 아닙니다. 말이 안 되는데도 계속 오를 때가 진짜 버블입니다. 숫자 대신 사람들의 감정선을 읽으세요. 차트보다 뉴스 헤드라인, 헤드라인보다 사람들의 눈빛이 먼저 변합니다. 버블이 올 때마다 돈 버는 사람은 늘 똑같습니다. 바로 그 시대의 언어를 아는 사람들입니다. 99년에는 컴퓨터를 아는 20대가, 2017년에는 코인을 믿은 30대가, 그리고 지금은 AI를 다루는 대학생들이 돈을 법니다. 이유요? 시장을 움직이는 건 나이도 돈도 아니라 감각이니까요. 한 세대가 새로운 기술을 이해 못하면 그 세대는 그 시장의 주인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 세대는 오락실 다니면 불량 청소년이었죠. 갤러그, 스트리트 파이터 다 문제아 취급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게임이 산업이 되고 주식이 되고 부를 만들었어요. 이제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AI, 챗GPT, 코인. 이걸 사기다, 위험하다고만 보는 시선이 있다면 그건 이미 시장 밖의 언어로 세상을 해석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버블은 언제나 세대의 전환 위에서 만들어집니다. 새로운 세대가 새로운 기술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일 때 그게 바로 버블의 시작입니다. 1990년대 컴퓨터 세대가 닷컴 버블을 만들었고 2010년대 모바일 세대가 비트코인 버블을 만들었고 2020년대 이제 AI 세대가 새로운 버블을 만듭니다. 버블은 기술이 아니라 인지의 차이에서 발생합니다. 기성세대는 낯설고 두렵고 젊은 세대는 자연스럽고 재밌어요. 그 인식의 간극이 바로 돈의 이동 통로입니다. 새로운 기술을 공부하려 하지 말고 먼저 사용해보세요. 써보면 시장의 언어가 보입니다. 젊은 세대가 왜 열광하는지 이해하려 하지 말고 관찰하세요. 거기서 돈이 움직이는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투자할 때 내가 아는 것보다 다음 세대가 당연하게 여기는 것을 주목하세요. 버블은 언제나 미래 감각이 현재를 압도할 때 일어납니다. 1999년 컴퓨터를 만져본 세대가 닷컴 버블에서 돈을 벌었습니다.
그들의 형들은 인터넷? 그게 돈이 돼? 라며 웃었죠. 2020년대 초 20대가 비트코인을 사고 4050대는 그건 사기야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사기가 산업이 됐습니다. 이제 AI도 마찬가지입니다. 챗GPT를 써본 사람과 기사로만 본 사람의 투자 결과는 하늘과 땅 차이일 겁니다. 세대는 바뀌었고 버블의 주인공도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원리는 똑같아요. 잘 아는 사람이 돈을 벌고 모르는 사람이 비판한다. 이제 시장은 valuation의 싸움이 아니라 머니게임입니다. 이 게임에서 이기려면 감정과 흐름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여전히 이익이 나야 오르는 거지라는 공식을 믿고 있죠. 하지만 버블 시장에서는 이익이 아니라 이야기가 오릅니다. 그 이야기를 만드는 건 이제 젊은 세대의 언어입니다. AI, 블록체인, 데이터, 창작의 자동화. 그들은 이미 이걸로 돈 버는 방법을 몸으로 압니다. 모르는 세대가 시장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까요? 이제 진짜 중요한 질문을 해야 합니다. 나는 지금 다음 세대의 언어를 이해하고 있는가? 모른다면 배워야 합니다. 무시하면 소외됩니다. 버블은 젊은 세대의 감각으로 시작해 기성세대의 불안으로 끝납니다. 그러니까 지금이 바로 감각을 바꿀 마지막 기회입니다. AI를 모르면 겁낼 일이고 AI를 써보면 웃을 일입니다. 세상은 언제나 변화를 받아들인 사람에게 버블이라는 이름의 기회를 줍니다. 이건 기술의 이야기가 아니라 당신의 세대가 마지막으로 탈 수 있는 파도입니다. 지금은 그 파도를 두려워하지 말고 올라탈 때입니다.